예, 요즘 조금 인건비들이 많이 올라가지고 선택을 안 하시는데
수출도 많이 하시나요?
예전에는 조금 했었는데요. 이제 요즘 많이 안 찾으시더라고요.
한때 전국에 백삼십구 개의 벽돌 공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단 스무 곳만이 남아있습니다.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 사라진 산업, 벽돌의 시대는 정말 끝난 걸까요? 천구백팔십 년대 전성기를 지나 건축 트렌드의 변화와 인건비 상승, 그리고 새로운 자재의 등장, 벽돌은 서서히 건축 현장에서 밀려났습니다. 외장재죠.
예, 내장으로도 쓸 수는 있는데 이게 뒷폭이 구십이거든요.
네.
뒷폭이 구십이라 내부에 쓰려면은 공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내부에는 잘 안 쓰고요. 내부에 쓰실 거면은 저쪽에 이제 타일 붙이는 거, 붙이는 타일 쪽으로 많이 내부에는 쓰시고요.
아,
나머지는 이제 다 쌓는 조적대라서 그 외부.
수출도 많이 하시나요?
예전에는 조금 했었는데요. 이제 저희가 하는 게 아니고 오파 끼고 했었는데 요즘 많이 안 찾으시더라고요.
네. 네. 아, 아,
러시아 쪽 블라디보스톡 그쪽으로 많이 나갔었거든요. 좀 그렇게 많이는 또 안 찾으시더라고요. <laughs> 예, 백 퍼센트 국산입니다.
이게 국산인 거죠? 아, 네.
전라북도 김제하고요. 경남 산청 공장에서 만드는 건데 두 공장이 이제 나오는 제품이 틀려요.
아, 사실 저는 이런 벽돌 느낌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좋죠.
네.
외장재로는 요즘 조금 인건비들이 많이 올라가지고 선택을 안 하시는데 일반 분들이 건축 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제품이죠.
음,
백 퍼센트 흙으로 다 구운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한옥 느낌이잖아요.
그럼요.
근데 요즘에는 뭐 세라믹 사이딩이나 메탈사이딩, 뭐 징크 이런 걸 많이 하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외장재들이 너무 다양화가 되긴 했는데 그래도 옛날 방식으로 만든 거라서 다 색상만 이제 다, 다양화가, 예전에는 말 그대로 적벽돌, 빨간 벽돌이었는데 지금은 벽돌 종류가 워낙 색상도 다양하고 이렇게 사이즈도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졌다고 볼 수 있죠.
네. 네. 음, 어, 그러면 요즘에 나오는 그 세라믹 사이딩이나 이런 외장재들에 비해서 이 벽돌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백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흙으로 다 가마에서 구운 거라서 원적외선 방출이라든지 아니면 뭐 단열면이나 그런 부분들에서 타 자재에 비해서 훨씬 좋은 점이 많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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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체에 또 뭐 해로운 게 없기 때문에 예, 예, 예.
아,
우리 몸에도 좋은 거죠.
그 뭐 준공 내거나 할 때도 크게 신경 쓸 게 없겠네요, 얘는.
네네, 그렇죠. 예, 예.
어, 이 장당 천 원이라고 돼 있잖아요.
네.
이거는 한 장당인가요?
그렇죠. 요 한 장당.
아,
이게 이제 유럽형하고 일반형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는 이제 사이즈 차이거든요.
네.
일반형, 유럽형.
네.
사이즈 차이고 이렇게 또 슬림한 것도 나오고 이런.
음,
예.
아, 나는 이런 느낌이 너무 좋은데 요즘에 트렌드는 이게 아니라서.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벽돌 산업은 사양길에 들어섰지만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백 퍼센트 흙으로 구워낸 친환경 소재, 그리고 수십 년을 버텨온 장인들의 기술, 아직도 벽돌은 건축의 본질을 지키고 있습니다. 산업은 변합니다. 하지만 진짜 가치는 남습니다. 언젠가 다시 벽돌이 우리 곁으로 돌아올지도 모릅니다.